캄보디아 중앙은행은 Bakong 결제 시스템의 사용이 캄보디아 리엘과 미국 달러 거래에서 크게 증가하며 이 시스템의 인기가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Bakong 등록 사용자는 약 육십사만 이천오백 명으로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리엘은 전체 거래의 사십구 퍼센트, 달러는 총 삼억 팔백이십만 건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중앙은행은 외국인 관광객이 큐알코드를 활용해 상품과 서비스 비용을 결제할 수 있는 Bakong 관광 앱을 도입했습니다.
캄보디아 공공사업교통부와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이 프놈펜 지하철 프로젝트에 대한 예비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교통 체증을 줄이기 위한 현대적 대중교통 시스템의 타당성을 평가하며 프놈펜 주요 지역의 우선 노선 식별 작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선 노선 대상 지역은 버스터미널, 기차역, 프놈펜 국제공항, 떼조 국제공항, 신개발 지역, 신도시 등이 검토될 예정입니다.
캄보디아의 섬유 의류 산업이 트럼프 행정부의 출범 이후 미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저비용 고효율 생산력은 미국 기업의 이익을 증대시키는 동시에 캄보디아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적합한 지속 가능한 상생 무역 모델로 자리잡아 글로벌 무역 환경 속에서 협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